한국인들의 창의력은 세계제일. 누나방에서 발견한 핑크색 망치. 집에서 못을 박기 위해 망치를 찾던 도중 누나방에서 핑크색 망치를 발견했다. 못을 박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다른 걸 박기 시작한다. 심지어 손잡이 부분에선 미칠 듯한 진동이, 나사를 박는 부분에선 미친 듯한 흡입력까지. 이건 알고 보니 망치 모양의 해피타임 기구였다. 제품을 본 사람들 사이에선 박는 용도는 바뀌지 않았네 라며 호평이 이어지고 있다. 알보칠. 80세 할머니도 브레이크 댄스를 추게 만드는 알보칠은 원래 산부인과에서 질염 치료제로 사용되었다고 한다. 그러다가 생체적으로 비슷한 점막인 입안, 즉 구내염과 혓바늘에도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지금의 알보칠까지 왔다고 한다. 리리힐. 현재 역대급 이벤트 하나로 판매량 폭증한 리리힐은 원래 기초 화장품 흡수와 피지 조절을 위해 사용하던 제품이었는데 사용한 사람들 사이에서 사람 빡치게 하는 개기름 각질 피지가 없어진 후기와 더불어 뜬금없이 얼굴 늙어 보이게 만드는 미간, 눈, 목, 팔자주름 기미 등이 같이 사라졌다는 후기가 증가하면서 폭발적으로 유명해졌다. 알고 보니 리리힐이 엘라스틴 분비를 촉진하여 피부 속 진피의 침투에 분자 간 마찰을 일으켜 피부 탄력을 채우는 원리였다고 한다. 심지어 피부 미용의사까지 추천했을 정도라고 하니 말 다했다.